안녕하세요. 시온누리 김시온입니다. 오늘은 장수풍뎅이 애벌레 흙을 갈아주는 법을 리뷰할 건데요. 먼저 이 먹이구를 조금씩 빼주면서 이 애벌레가 있는데 이럴 땐 딴 것부터 해주고 이렇게 털어주세요. 어차피 여기다가 흙을 부을 거니까 그렇게 안 해도 되고, 여기 애벌레가 있어서 먼저 이건 나무, 이건 놀이목, 이거 얘네가 뜯었네요. 얘. 그리고 애벌레가 있는 먹이구 조심조심 옮겨주세요. 여기 다 물이 됐죠? 여기 애벌레가 나오네요. 이제 한번 부어볼게요. 얘를 먼저 신문지도 필요하고 발효톱밥 분무기도 필요하고요. 이렇게 부어주세요. 애벌레가 부딪혔네요. 애벌레를 이쪽으로 옮겨주고 여기 흙에서 애벌레를 찾아요. 이쪽에서 나오네요, 애벌레가. 여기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흙을 조금 여기 다음에 여기 발효톱밥 장수풍뎅이용을 뜯어서 해야 하는데 비닐장갑도 필요하고요. 발효톱밥을 부어볼게요. 조심조심 부어주셔야 하고요. 잘 부어주셨으면 이걸 여기다가 일단 잠깐 여기다가 두고 일단 이렇게 흙을 좀 흔들어주고 평평하게 만들어주세요. 이렇게 옆으로 좀 밀어주고 그 다음에 분무기로 여기를 먼저 얘네들이 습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분무기로 물 좀 분무기와 물을 한꺼번에 뿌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 흙 중에서 얘네들이 똥을 안 싼 부분은 잠깐 걸러내가지고 이쪽에다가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 똥은 얘네들이 그래야지 이 흙이 좀 적응이 된다니까 그렇게 하는 게 좋고, 여기에 배 쪽에 V자가 있으면 수컷이고 없으면 암컷인데 얘네들이 들어가고 싶어 하는데 이쪽에다가 빨리 넣어볼게요. 이렇게 넣어주세요. 애벌레. 좀 만지기 어려우신 분은 그냥 살살 놔주세요. 얘네가 빨리 들어가요. 이렇게 넣어주시고 흙을 조금씩 넣어주세요.
넣어주세요. 내가 군용을 잡기가 힘들어. 내가 좀 자리 좀 옮길게. 이쪽에 흙이 많아서 이쪽으로 자리를 옮겼는데 저걸 이쪽으로 앞으로 좀 당길게요. 이렇게 차근차근 넣어주세요. 똥이 있어야지.
에그 박사님 두 손으로 부탁드립니다. 에그 박사님 똥은 조금만 해주세요.
거의 똥이 없어요. 그 다음 이제 넣어줄게요. 그 다음에 묵묵이를 조금 있는 물을 조금씩 뿌려주고 흙이 이렇게 많이 남았어요. 그래도 이건 먹은 흙은 아니 먹은 젤리는 이렇게 빼주시고 그 다음에 새 젤리도 깔끔하게 넣어주고 여기다가 올려주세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안에 있는 걸 빼서 넣어줄게요. 그 다음에 이 두 노리목하고 나무목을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걸 여기다가 올려주세요. 풀에 좀 올려주세요. 그렇게 하면 돼요. 그 다음에 뚜껑을 닫아주시면 이렇게 닫아주시면 되는 게 끝이에요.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